켰습니다. <laughs> 여기 지금 길거리에 다니는 분들이 지나다니셔서 제가 복음 전하는 거를 좀 소리를 좀 들려드리려고, 저는 사람은 안 찍어요. 그래가지고 소리만 지금 나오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거리를 지나다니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지금 옆에서 복음 들은 분도 계시고요. 네. 그래서 유튜브 제 방송 보시라고 말씀드렸더니 보시겠다고. 그리고 복음을 전했는데 맞다고 그러시면서 그 의인 되셨어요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선생님의 죄를 영원히 씻어서 죄 없다 선포했으니까, 그죠? 의인이에요. 예. 어디 가세요? 그러니까 의인이니까 천국 가요.
천국.
할렐루야. 자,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를 영원히 씻어서 죄 없다 선포했어요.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기 전주에 오셨던 분이세요. 네, 지금 방금 복음 전한 분에게 지금 다시 말씀을 제가 여쭌 거예요. 그랬더니 천국 가신다래잖아. 할렐루야. 이네 케이네이 아바디 엘야 엘야나 도넴 케이네이 시카. 자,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갑니다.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요. 죄를 사람이 못 씻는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씻어서 죄 없다 선포. 이 말씀을 믿어요. 의인되어 천국 가요. 예수님이 여러분 죄값 다 갚았다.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죄 없어졌습니다. 이 말씀을 믿어야 의인되어 천국 갑니다. 여러분들 거듭나셔야 돼. 게네이네이누 엘 예슈아 엘로헤이누. 자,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요. 죄는 사람이 절대 못 씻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들을 영원히 씻었어. 죄 없다 선포. 이 말씀을 믿어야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